술식 레벨 삼 제삼 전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요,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에 나오는 디럭스 태들 퀘스트 가샤트와 그리고 뱅뱅 슈팅 가샤트를 가져왔습니다. 후! 네, 세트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는 이 가샤트 두 개가요, 일본에서는 이렇게 각각 따로 나왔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같이 파는 걸 보면 뭘까요? 왜 이렇게 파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그럴까요? 그냥 한 개씩 팔면 안 팔릴 것 같으니까 두 개로 합쳐서 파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런 박스 포장을 정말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냐면 보관하기가 힘들어요. 이런 박스면 그냥 이렇게 어디 올려놓거나 이렇게 해서 보관할 수가 있는데, 이런 거의 경우 어디 올려놓거나 할 수 있는 그런 높이나 이런 게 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포장은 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뭐 그래도 얘네가 이렇게 냈다는데 뭐 어쩔 수 없겠죠. 보관하기도 좀 애매해가지고 뭐 어쨌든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보시면은 디럭스 게이머 드라이버의 장착이라고 돼 있고요. 게이머 드라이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가샤트로 레벨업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라이더 가샤트 시리즈라고 돼 있습니다. 시리즈가 지금 똑바로 안 보여요, 글씨가. 그리고 여기 가면라이더 브레이브랑 가면라이더 스나이프가 있고요. 태들 퀘스트 그리고 뱅뱅 슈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빛난다 울린다라고 적혀있고 디럭스 태들 퀘스트 가샤트와 그리고 뱅뱅 슈팅 가샤트라고 적혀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사라고 돼 있어요. 네, 심사를 받을 땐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라고 심사를 받았죠. 하지만 나올 땐 이그제이드로 나왔어요. 뭐 방송사가 그렇게 정했는데 뭐 네, 어떻게 말할 순 없죠. 자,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 이렇게 뱅뱅 슈팅과 태들 퀘스트 하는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연동되는 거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가샤콘 매그넘이랑 가샤콘 소드는 가샤콘 브레이커랑 나오는 필살기 음은 똑같으니까 어차피 필살기 음은 가샤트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걸 꼽든 이걸 꼽든 똑같은 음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차피 이건 나중에 볼 테니까 일단은 뜯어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도르메구루 타도르메구루 타도르 쿠에스토. 진짜 이거 태들 퀘스트 번역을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제가 아직은 그 번역을 어떻게 했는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일단은 번역만으로는 지금 에그제이드 번역이 딱히 좋진 않아요. 번역가 진짜 누군지 진짜 똑바로 번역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번역을 막 할 수 있는지 모르겠죠. 보통 이게 일본어의 경우는 타도르메구루 타도르메구루 타도르 쿠에스토잖아요. 타도루라는 말을 반복 라임을 맞췄어요. 타도루 메구루 타도루 메구루 뒤에 루도 맞췄고요. 자, 근데 이거를 분명히 한글로 하면 어렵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고생을 했는 게 보여야 되는데 이걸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안에는 설명서가 두 개. 이거 한 번에 해줘라. 너무하다. 자, 이거를 열면 설명서가 따로따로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고요. 태들 퀘스트와 뱅뱅 슈팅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설명서는 뭐 우리 볼 필요도 없죠? 뒤에 어차피 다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박스로 안 돼 있으니까 여기 텅텅 빈 느낌 나는 거 봐. 아휴. 네, 태들 퀘스트입니다. 태들 퀘스트. 이거는 그대로 다 영어기 때문에 아무런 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태들 퀘스트 그대로예요. 이 뒤에도 역시 큐알코드 없어졌고요. 여기 핀이 있고 여기 태들 퀘스트 가면라이더 브레이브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뱅뱅 슈팅, 뱅뱅 슈팅으로 이렇게 있고요. 뱅뱅 슈팅도 영어기 때문에 따로 바뀐 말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는 여기 역시 큐알코드가 없고요. 여기 핀이 있고 여기 뒤로 보시면 가면라이더 스나이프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게 다예요. 자, 그럼 하나씩 한번 음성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태들 퀘스트부터 핀을 빼고 Go! 자, 일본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일본판이거든요. 네, 이런데 뭐 말하는 것 자체는 딱히 나쁘진 않네요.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엔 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 오버음, 게임 클리어 했을 때 나오는 음이에요. 자, 이게 첫 번째는 이름 말하고 두 번째는 clear game over음 두 개 랜덤으로 나옵니다. 다른 가샤트와 똑같아요. 자, 그럼 바로 뭘 해봐야 될까요? 게임 드라이버에 꼽아볼게요. 내가 베지 못하는 것은 없다. 수식 레벨 일. 네, 그리고 바로 레벨 이로 넘어가도록 하죠. Go! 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뭐라 그러는 거야? 레벨 이로 변신을 하면 찾아 돌아다니는 더듬더듬 찾는 태들 퀘스트 이랬는데 <coughs> 원래는 타도루메구루 타도루메구루 타도루메구루가 두 번 들어가요. 타도루메구루 타도루메구루 타도루 쿠에스토 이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는 찾아 돌아다니는 더듬더듬 찾는 태들 퀘스트. 미치겠네. 여기에는 음절을 완전 많이 넣었어요. 타도루메구루 여섯 음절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찾아 돌아다니는 더듬더듬 찾는, 차라리 더듬더듬 찾는을 두 번 해라. 더듬더듬 찾는 더듬더듬 찾는 태들 퀘스트 훨씬 낫잖아. 뭐 찾아 돌아다니는 왜 붙이는 거야? 더듬어 들어가 더듬어 들어가 이러든가. 와, 난 이거 왜 이렇게 간 거야? 아휴, 몰라. 자, 그럼 바로 레벨 삼 음으로 가보도록 하죠. Go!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에는 화음이 있네. 태들 퀘스트, 태들 퀘스트 합쳐져서 화음이랑 같이 나왔어요. 야, 일반 가샤트에 화음 넣어줄 거면은 왜 하이퍼 무적에서는 화음 안 넣어준 거야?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얘네는 도대체 뭐가 중요하고 뭐가 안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한지를 몰라. <laughs> 자, 그러면은 이대로 그냥 하긴 아깝죠. 일본판 태들 퀘스트와 한번 함께 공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파란색이 두 개로 겹쳐지니까 뭐 이쁘긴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껴보도록 하죠. 네, 이렇습니다. 음, 뭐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와, 모르겠다. 그래도 이대로 그냥 가긴 좀 그러니까 로 한번 레벨 쓰리로 만들어 볼게요. Go! 수식 레벨 쓰리. <laughs> 자, 그럼 바로 거꾸로 해보도록 하죠. 태들 퀘스트 할 때 정말 걸리네요. 보통 태들 퀘스트 하면은 화음이 왜 더 크게 들리는지, 왜 화음이 더 크게 들리지? 아닌가? 원래 화음이 크게 들리는 건가? 원래 화음이 크게 들리진 않을 텐데. 네, 제가 이상하게 느끼는 거 아닙니다. 얘 화음이 더 커요. 태들 퀘스트보다 태들 퀘스트 이라는 화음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조금 귀가 좀 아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믹싱 똑바로 안 한 것 같은데 또. 자, 그럼 바로 필살기 슬롯 홀더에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Go!
네, 태들 크리티컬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예, 꼽아보도록 할게요. Go! 태들 크리티컬 피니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버글 드라이버.
<laughs> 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좀 애매하네요. 자, 그럼 바로 에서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대기음 go! 뭐 그럭저럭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말씀드렸듯이 강화 가샤트와 라이더격 가샤트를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태들 퀘스트와 도레미파 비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Go! 네, 비트, 퀘스트란 말이 나왔어요. 퀘스트! 진짜 나는 이거 가샤콘 키 슬래셔 안 나온다길래 녹음 안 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녹음이 돼 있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요. 가샤콘 키 슬래셔를 정말 내줄지 안 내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녹음이 돼 있으니까 네, 그나마 이런 부분은 칭찬해 줄 만합니다. 뭐 다른 부분에서 이미 다 떨어졌지만. 자, 그럼 태들 퀘스트는 다 했으니까 바로 뱅뱅 슈팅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뱅뱅 슈팅은 원래 일본어로도 뱅뱅 슈팅 이랬으니까 뭐 한국에서는 뭐 했으면 뭐 뱅뱅 슈팅 이러겠지 뭐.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자, 실핀을 빼고 자, 갑니다. Go!
어, 발음을 더 굴렸네요. 뱀 뱀. <laughs> 근데 들리는 게 뱅이라기보다는 뱀뱀 이렇게 들리는데요. 그 뱀 막 힙합 애들이 뱀 막 하는 거 있잖아요. 힙합인가 뭔가 어쨌든 가슴 치면서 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느낌인데 뭐 일단은 나쁘진 않아요. 자, 그럼 그 뒤에 들어보도록 하죠. 게임 오버음, 게임 클리어음입니다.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일본 쪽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빵빵 슈팅 이랬을 거예요. Go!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이머 드라이버에 꼽아보도록 하죠. 자, 우리 타이가가 하는 것처럼 총 쏘는 모습으로 하고 Go! 변신! 네, 이건 똑같아요. 오, 꽤 신나게 한 것 같은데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 느낌이? 슈팅! 마지막에 좀 이렇게 하고 올린 게 오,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원래는 슈팅 go! 이랬는데 오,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재밌게 신나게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제삼 전술로 가보도록 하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괜찮네요. 근데 이거 뭐 번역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베베베 바바방 바바바방 것만 되니까. 원래는 가가깡가간이네요. 어, 뭐 이거는 괜찮게 번역을 한 것 같아요. 뭐 솔직히 번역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니까 바바바바를 앞에 붙이고 뒤에 베베베뱅을 쓰자고 한 것 같은 느낌이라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뭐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국판과 일본판의 환상적인 경연을 또 들어보시도록 하죠. 변신. 네, 그럼 거꾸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 이런 말하면 죄송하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들어왔던 게 있어서 어느 정도 높은 목소리라 그 역시 일본 목소리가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더 선호 취향이에요. 일단은 그 정도입니다. 자, 일본판과도 한번 해봤으니까 그럼 이번엔 일본판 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자, 그럼 바로 반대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네, 일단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필살 슬롯 홀더에 꼽아보도록 하죠. Go! 아니, 자꾸 뺑뺑 이래야 되는데 자꾸 빔빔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그럼 다음은 네, 꼽아보도록 하죠. Go! 어, 뭐 조준해서 쏘는 듯한 음성이 나왔어요. 자, 그럼 우리 제노사이드
버글 드라이버.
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노사이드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할 건 뭐다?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대기음 고!
오, 나쁘지 않아요. 아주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샤콘 키 슬래셔는 강화격과 라이더를 같이 껴야 되니까 뱅뱅 슈팅과 같이 들어가려는 강화격인 제트 컴뱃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Go! 네, 컴뱃 슈팅 이랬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디럭스 가샤트와 가샤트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뱅뱅 슈팅은 뭐 번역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럭저럭 잘했다고 보여지는데, 태들 퀘스트에서 문제가 조금 있었어요. 태들 퀘스트 레벨 이 음에서 번역이 <laughs> 아니 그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해야 돼? 왜 굳이 육 음절짜리를 칠 음절로 나눠서 부르게 했는지는 이해가 안 가요. 난 정말 이거는 번역가가 뭘 생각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같은 거 반복이면 그래도 똑바로 알아들을 수 있지, 말이 빠른 게 두 번 나오니까 그 알아듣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태들 퀘스트 이제 레벨 삼 음에서는 뭐 태들 퀘스트 이건 괜찮아요. 근데 이제 화음이 원음보다 크다는 거, 이렇게 세세한 부분에서 약간 안 좋은 게 나온다는 거는 정말 얘네가 똑바로 신경을 안 썼다는 얘기가 맞겠죠. 음, 녹음한 곳이 어디고 편집한 곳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뭐 대원이겠죠. 대원에서 한 것 같은데 하, 세세하게 신경 안 썼다는 점이 정말 매우 안타깝습니다. 더빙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더빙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웃기는 거 진짜 맥시멈 마이티랑 하이퍼 무적에도 않는 화음을 태들 퀘스트는 넣었어요. <laughs> 진짜 처음에 그거 듣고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진짜 여러분들도 음, 어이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뱅뱅 슈팅도 원래는 뱅뱅 슈팅 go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뱅뱅 슈팅 이렇게 날렸다는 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뱅뱅 슈팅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슈팅 날려버렸다는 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맥시멈 마이티나 하이퍼 무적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노래여가지고 뒷부분이 매우 거슬렸었는데 이거는 맨 마지막에만 탁 버려버리는 거니까 음, 이건 괜찮다고 봐요. 음, 이거는 딱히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는 음, 잘 나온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태들 퀘스트와 뱅뱅 슈팅을 각각 레벨 일 슬롯과 삼 슬롯에 나눠서 껴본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술식 레벨 삼 제삼 전술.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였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